뷔가 눈부신 잘생김과 넘치는 끼로 본투비 슈퍼스타 면모를 뽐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캐릭터를 활용한 모바 1퍼즐 게임 BTS Island: In the SE OM은 5월 25일 공식 트위터와 유튜브 계정을 통해 역시 평범함을 거부하는 샤피라는 제목의 짧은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은 인더섬 with BTS 게임 의 사전 예약 진행을 홍보하는 짧은 리액션캠 영상으로 뷔는 조각같이 잘생긴 모습으로 특유의 끼와 매력을 발산, 영상을 알차게 꽉 채우며 눈길을 사로잡았다. 단, 정한 블랙 헤어에 진브라운 자켓과 카키색 타이를 멋스럽게 소화한 뷔는 작고 갸름한 얼굴형에 뚜렷한 이목구비로 사랑스러운 소년성과 극강의 잘생김으로 단번에 팬들을 매료시켰다. 뷔는 귀여운 소년 같은 얼굴로 안녕하세요 방, 가해요를 트로트 선율로 능청스럽게 부르며 도입부터 즐 거움을 선사해 영상에 대한 몰입도를 높였다. 이어서 장난기 가득한 목소리로 보라카이 물결표 이것 좀 보라카이 라며 팬들 사이에서 오락부장으로 불리는 특유의 개그감을 뽐냈다. 뷔는 어린아이 같은 귀여운 목소리로 야, 이걸 보라고 물결표라고 애교 섞인 리액션을 이어가는가 하면 굵은 목소리로 인더섬 좋습니다 라는 상반된 리액션을 보이며 쉴 새 없이 다채로운 매력으로 눈을 뗄 수 없게 했다. 또 진지한 목소리로 좀 더 창의성 있게 라고 의견을 제시하기도 하고 집중해서 살펴보는 진지한 모습을 보이다가 깜찍한 목소리로 안녕 물결표이라고 말하는 사랑스러운 반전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15초 남짓한 짧은 영상을 팔색조 같은 매력으로 빈틈없이 채운 뷔의 모습에 팬들은 이게 바로 아이돌의 아이돌 유끼미남이다. 저 얼굴이면 숨만 쉬어 도본분을 다 한 건데 애교 많은 끼돌이라니 우주미, 남 개그맨 등의 반응을 보였다.